차, 차 갖고 와요, 병규.
연막 누구야?
여기 연, 연막 상대방.
상대방 저희 아니에요. 저쪽에서 쏴요.
우리 쪽이야, 준호야.
이쪽에서 쏴요. 소음기인데, 아, 예. 두 명, 두 명.
오케이. 한 명 기절. 아, 기철아.
응.
아씨, 너 거기 올라갔냐, 벌써? 나 기절.
살려줘야 하는데요. 병...
나갔네. 여기 있다. 어이, 씨발, 뭐야, 이 새끼 이거. 바로 나가야 돼. 나가, 나가.
어?
같이 있으면 안 된다.
어디쯤이지? 소리가 이 근처인데.
여기, 아, 나무인데.
아, 봤다, 봤다, 봤다.
가명. 어, 그러면은, 준호야.
네.
핑 한번 찍어줘.
어?
어, 아니야.
걔 어디 있는데요, 근데?
아니야, 아니야. 기철이가 일어서서 그냥 몸빵 해줘야 돼. 뛰어.
어디 있어요?
어딘지 모르니까 찾아야지, 빨리.
누워있지 않을까요?
저 돌 앞에. 돌 앞에.
그건가?
돌 앞에. 어, 누워있는 거.
돌, 돌 앞에.
준호가 네가 본 거.
네, 옆에구나.
백오십사, 오케이.
뭐.